신년에 달라진 new 모카! 무려 삼백오십구 도 공중으로 돈 김모카!
그말하죠.
그만하죠. 왜? 내 하모니카 어때서?
모카형 유튜브.
형 새해 계획이었던 것 카페에 올려놨어.
아, 구일 방송이구나. 어쩐지 못 찾겠더라. <laughs> 아, 새해 목표 봐봐. 새해 목표. 작년보다 발전은 안 할 거고요. 더 빌어처먹는 방송할게. 저축은 모르겠고 일은 하고 싶습니다. 방향성은 제 젖대로입니다. 유튜브 편집자 화이팅! 평청자 목표는 없고 그냥 잘 놉니다. 사실 시청자 수 잘 안 봄. 교류는 많이 하는 편인 듯. 큰 광고는 모르겠는데 광고는 뭐 할 수도 있지. 근데 저 광고가 내가 받는 광고를 얘기한 건데 내가 할 줄은 몰랐네. 내가 받는 걸 얘기한 거였는데. 자기개발한 신년마다 목표 세워봤자 안 이루어지는 목표기 때문에 쿨하게 때려치겠습니다.
그래도 다 했.
트위치 대회 나가보기 뭐야. 트위치 망했어. <laughs> 야, 그래 다 지켰는데? 야, 나름 지켰잖아.
저도 방송 보면서 그대로 선량.
되게 부지런하게 살았잖아.
아, 성실한데 크크크.
그치? 신년계획표 다 지켰으면은 진짜 성실한 거 아니냐?
의미는 다르지만 다 지켰네.
그래, 잘도 성실했다.
그치? 잘 지켰지? 야, 나름 뿌듯한데? 새해까지 얼마 안 남았다! 한 해의 마지막은 난가? <laughs>
이십사 년 수고하셨습니다. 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그럼 내가 많이 수고한 것 같다. 간다!
집에 가기 전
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엔 더 빌어먹시다.
이! 와! 새해 복 많이 받아! Happy New Year! 아, 이거 아닌데? 뭐지?
이십사 년 수고 많았어.
올해도 수고 많았다. Happy New Year! 새해 복만, 새해 복만.
해피 새해 복 한 해도
이천이십사 년 고생했고 이천이십오 년에 음, 음, 이천이십오 년에 음 <laughs> 이천이십사 년에 잘 부탁했고 이천이십오 년에 그대로 살게.
재미있게 놀자. 새해 복 많이.
새해에는 삼백육십 도 변한 김모카 보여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 도는 너무 많다. 삼백오십구 도만 변해보자.
야, 그 정도면 많이 변했다. 좌측으로 돌까 우측으로 돌까? 위로 돌면 안 되지. <laughs> 야, 위로 돌면 안 되지.
그럼 김모카식
공중제비 아니야? 근데 새해인데 이 노래 빠지면 좀 섭하긴 하다. 에라 모르겠다.
모카형 받아요.
늘 그렇지 뭐 우리 왕이. 야, 새해인데 이 노래 빠지니까 좀 섭하긴 하네요. 솔직히 우리 왕이 이래야지. 새해에도 이렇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변함없이 살겠습니다. 야, 변함없이 살겠습니다는 뭔가 좀 그 정치권 대사 같은데? 아, 신년에는 사고 좀 덜 치고 사고 좀 덜 치고 사고 좀 덜 치고 사고 좀 덜 치면 그래도 한 연간 한 두 번 정도 사고 치지 않을까.
야.
제가 이렇게 막 좀 많이 줄여보려고 노력할 거거든요? 아, 연 두 번 정도 칠 거 각오해 주시고 예상해 주시고. 신년에 달라진 new 모카! 무려 삼백오십구 도 공중으로 돈 김모카! 야, 내, 내 컴퓨터 안 터지는데 <laughs> 보는 애들이 컴퓨터 터질 것 같아. <laughs> 어, 채팅 느려진대요. 컴퓨터 렉 먹는데요. 씨피유 터진대요. 나는 괜찮은데. 나는 인터넷 괜찮은데. 느려지는 원도 없지?
새해 복 많이.
카드 없지 않고 인터넷 없지? 항상 아로브금이 왜 이렇게 잘 어울릴까? 내가 이 이미지를 언제쯤 탈피할 수 있을까? 올해는 좀 얌전한 브금을 한번 틀 리가 없지. 하이! 근데 제가 하모니카 불어드림.
이응기응 키읔 키읔.
참고로 나 하모니카 불 줄 몰라. <laughs> 야, 연주할 수 있는 악기, 그 집에 있는 악기가 이거밖에 없다.
땀이랑 얌전의 개념이야.
<laughs> 아, 개 시끄러워.
야 임마 싫다구.
<laughs> 아, 개 시끄러워. 아, 숨 딸려. 안 불어지는데?
하모니카 부는 거 말고 들이마시는 것도 알지?
못 불겠다. 구멍 하나에 불어야 된다고?
새해에도 노
아니, 플룻이야, 씨. 구멍 하나에 어떻게 불러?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알았다, 알았다. <laughs> 이거 안 돼. 다음 기회. 뭐하냐고? 아니, 신년이라 신나게 악기 연주 해보려고 그랬는데 집에 있는 게 하모니카밖에 없어. 내 하모니카 연주하기 힘들다.
그말하죠?
그만하죠. 왜? 내 하모니카가 어때서? 하모니카 노력치래.
커피가 축
<laughs> 내 하모니카 연주가 어때서? 그래, 노력추 받았으면 많이 받았다. 그치? 나름 으, 음은 맞는 것 같아.
신년부터 대
대충 고요한 밤까지 들렸음.
라고 해도 믿겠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와, 이쁘다. 규모가 새봉안이다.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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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쳐. 야, 나 하모니카에 재능 있는 듯? 하모니카 불고 오만 원 받았으면 재능 있는 거 아니다?
여기가 가만히 있...
야, 길거리 연주도 오만 원 받기 힘들다는데.
애초에 그냥 둔 거지 연.
다섯 살짜리가 더 잘 불어 임마!
다섯 살짜리가 더 잘 분대. 아, 근데 생각보다 숨이 딸려.
진짜 불쌍해 보였나봐.
헐.
불쌍해 보였나 말하니!
진짜 커피콩 달 새복만
야! 불쌍해 보였나? 나 아니야! 만원 후원 커피가 thank you.
키값이
만천 원 후원 커피가 thank you.
새복만.
만 백 원이야 바보야.
아, 십만 백 원이야? 아, 그렇군. 그거 좀 헷갈릴 수도 있지? 조용해. 끄노끄노 고맙습니다. 커피가 thank you. 커피가 thank you. 아, 젠장 하모니카 괜히 불었어. 그...
네가 달라고 했다. 금액 틀린 거다.
야, 내가 금요일 그걸로 틀렸나? 내가 그렇게 틀렸나? 내가 그렇게 많이 틀렸나? 나 만 천 원이라고 안 읽었어? 내가 십만 천 원이라 그랬어? 나 만 천 원이라고 안 했어? 아, 그래? 나 만 천 원이라고 한 줄 알았어. 아, 미안. 아, 나 만 천 원이라고 한 줄. 아, 그렇구나. 아, 진짜 잘못 읽은 거였네? 어이없어. 아니야! 야, 애상수 잘못 읽었는데 쏘는 쪽이 잘못한 거 아니야? 아니, 잘못 안 했어. 내가 잘못한 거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삼 초 사과. 삼 초 사과.
삼 초 지남.
아니야, 삼 초 안 지났어. 일 초 만에 얘기했다고.
사과 인정드립니다.
진짜 빛보다 빠른 속도로 사과했잖아.
코인 수진으로 다음은
아, 빛보다 빠른 건 좀 오반 것 같고 아무튼 사과했잖아. 사과했다. 아, 하모니카 괜히 불었어. 아, 숨 딸려. 하모니카 괜히 불었어.
형 수고 많았고 새해에도 미친 짓 같이 해보자고. 그리고 올해는 그냥 좀 더 귀여워졌음 좋겠어.
아이, 그럼 당연하지. 내가 존나 귀여워져 볼게. 걱정하지 마. 가염대는 씨발아. <laughs> 손에 들고 있는 걸로 지져버릴라. 딱대. 이리 와 앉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러 갔다가 저녁에 발덕에 합방 있으니 뭐시기냐.
야, 뭐
아무튼 오겠다. 그래, 방송 전이니까 덕담 좀 해볼까?
방송해줘서 고마워.
그러면 어... 재밌게 놀자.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이십팔 년도 잘 부탁해.
뭐 이 자식아? 이십팔 년, 이십구 년, 삼십 년. 와, 삼십 년 되니까 진짜 벌써 와 싶다. 삼십 년 들어가니까 와 싶다. 그치? 갑자기 기분이 확 이상해짐.
날아가는 자동차 안 나오냐?
날아가는 자동차. <laughs> 야, 나올만하지 않아? 날아가는 자동차 나올만하지 않아? 지금 수륙양용까지는 가능하다 아님? 수륙양용, 수륙, 슈, 수륙, 수륙양용. 아, 발음 맞, 맞, 맞는데 왜 이렇게 이상하지? 수륙양용. 니들도 안 되잖아. 안 되지. 내가 발음 맞다니까? 아, 맞아.
자라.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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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수륙양용 티티에스로 한 번만 쳐봐. 수륙양용. 아니, 이거 맞지 않아?
수류경용.
봐봐, 수륙양용이네! 수륙양용! 내 발음이 이상한 게 아니었군. 올해도 재밌게 놀자. 난 이런 거 진짜 못, 못 말하겠어. 몰라. <laughs> 난 이런 거 진짜 못 말하겠어. 몰라. 올해, 올해도 몰라.
후륜양용 냥냥거리는 거 귀엽긴 한.
잘 부탁해. 아무튼. 부탁해. 뭘, 뭘 부탁해. 아무튼.